네, 여러분 삼월 이십사일 기억하십시오. 저녁 여덟 시, 저녁 여덟 시에 막가쇼와 함께 할 건데요. 역시 퀴즈를 내서 좋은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나요? 자, 반야심경 서각판인데요. 제가 제 방에 늘 걸어놓고 제 삶을 돌아, 되돌아보고 늘 반성하는 계기로 삼습니다. 집 안에 잘 걸어놓고 늘 뜻을 새긴다면은 우리 가정의 불화가 사라지고 행운이 돌아오고 가족 간에 서로 화목해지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. 늘 무상의 진리를 가르쳐주는 반야심경 걸어놓으시고요. 멋진 불자로서의 삶 살아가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우리 막가쇼 잘 되기 위해서 물심양면 후원해 주신 그 마음에 저도 감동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 방에 있는 모든 것들 하나하나씩 매주 매주 풀어서 여러분에게 다 드리겠습니다. 주지 주지 무엇이든지 다 주지.